아무 말입니다. 아무 말은 여러분들 <laughs> 일상에 도움이 안 되실 거라는 거. 턴에 개인적으로 그냥 짓그림이니까 뭐 굳이 안 보셔도 됩니다. 특히 오늘은 진짜 아무것도 없어. <laughs> 특히 새로 들어오신 분들은 듣지 마요. 우리 태님 하고 영희누님 댓글 감사합니다. 영희누님 댓글 감사합니다. <laughs> 어, 태님 회사 적응을 잘해 가시고 있나? 어제 예, 하여튼 태님 회사 생활 적응 잘했으면 좋겠어. 우리 영희 누님은 이제 물 올랐다 이런 표현이 좀 속된 표현이지만은 좀 물 오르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영희 누님은 고집이 세실 분이거든. 내가 알지. 그래서 대충 따라왔기 때문에 예전에 잘 안 됐는데 이제 완벽하게 따라오시는 것 같네. 완벽은 좀 어폐가 있고, 많이 턴에게 집중을 하면서 아주 섬세하게 따라오고 예민하게 따라오시고 있는 거야. 무딘 사람들이 보면 까다롭게 따라간다 이 지랄을 할 거라고, 저 수준에 못 따라오니까. 그런데 그게 까다롭게 따라오는 게 아니고 예민하게 따라오시는 거죠. 굉장히 잘하고 계십니다. <laughs> 두 분 다 하여튼 오늘 댓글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턴은 시간이 아까워. 시간이 아까워. 좀 자고 일어났는데 매매 해락하고 자고 일어나니까 매매가 돼 있고 하는 그런 경지 아주 즐거워하고 있지. 올 3월 달에 AI 매매 12시간 AI 매매를 위한 AI들이 지금 가동이 실험적으로 되고 있거든. 삑사리 나는 거 조금씩 수정도 하면서 계속 바라보고 있는데, 또 아침 9시부터 저녁 때까지 인버스 당연히 오늘 쫙 올라갔으니까 레버들이 수익 잘 해놨을까 아이가. 그러니까 인버스가 쫙 팔려, 이제 인버스를 쫙 사왔어. 그러고 나더니만은 또 쭉 약간 빠졌잖아. 레버들이 팔리고 레버들이 또 사지고 인버스들이 팔려는 그런 상황이라서 뭐하러 됐겠나. 아침에 주식이 팍 치니까 당연히 뭐고 레버들이 매도가 일어났었고 매도를 팍팍팍팍 하고 있는데 인버스들을 매수를 하고 있었지. 그래서 주식이 또 조정을 받았잖아. 그러니까 다시 인버스들이 매도가 쫙 일어나고 레버들이 매수가 쫙 일어나는 이런 상황들이 계속 있었거든. 또 중간중간에 세세하게 디테일한 매도들이 계속 일어나면서 계속 매도되고 매수되고 즐거웠는데 <laughs> 아주 즐거웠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장이 마감해봤대. <laughs> 그래 이렇게 체크를 해보니까 매매가 너무 잘 되고 있네. 그래서 아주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안 되면 다 때려치아프고 뭐 일반 종목은 다 치아프고 ETF의 AI 매매들만 할까 이런 생각까지 있어. <laughs> 그래 걸어놔보면 될까 이가 그자. 그런 계좌도 하나 가동을 해볼까 싶어. 돈을 일부 동을 내가 계좌 하나를 개설해가 거기서는 순수하게 코스피 코스닥 ETF들만 하루 종일 거래하는 그런 계좌를 하나 만들어 볼까 싶어. 그래 하루 종일 거래하도록 해볼까 싶은데 왜 됐든 간에 아 따야 그 오전에 제가 좀 걸었거든. 추운데 걸었더만은 지쳤어. 그래갖고 한 2시 한 20분 이래 내가 잤는 것 같은데 1시간 넘게 자뿐네. 푹 자뿌어 그냥. <laughs> 푹 자뿌다. 아, 푹 자나 컨디션이 좋네요. 그랬더만은 그 사이에 이 아이들이 얼마나 매매들을 재밌게 해놨는지 즐거워 죽겠네. 또 인버스 매수했는 것 중에서 오전에 매수했는 것 중에서 내가 디비트 하고 있는 동안에 수익이 지금 도달해가 있는 종목들도 꽤 많이 돼. <laughs> 이게 무슨 일이고 그자. 예. 아, 따야 재밌었습니다. 재밌습니다. 예, 하여튼 시간이 부족해가 안타깝다는 거. <laughs> 참 AI 매매는 즐거워. 턴에게 AI 매매를 <laughs> 그 이야기 하지 맙시다. 나는 이제 누구의 계좌를 AI 매매로 돌려주는 것도 별로 관심 없거든. 관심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작년에도 제가 말했지만은 이제 가면 갈수록 저하고 매매하기는 어려워지죠. 그래서 더 이상은 뭐 누가 해봐라 이런 말도 하기 싫고 하기 싫다니까 지쳐 질려붙어. 그 많은 변명과 핑계들에 턴이 질려붙기 때문에 더 이상 누구 보고 뭐 AI 매매를 하냐 이런 거 하기 싫어. <laughs> 하기 싫어. 제자도 대구 제자한테조차 하기 싫은데 뭐. 아, 그래서 내 혼자 그냥 하려고. <laughs> 그래서 AI 매매들을 하여튼 재밌게 하고 있고, 매매가 너무 잘 돼갖고 즐겁고, 시간이 아까워 죽겠네. 아, 장 마감 안 했으면 좋겠어. 장 마감을 해가 허탈해. 예, 이제 집에 가야 되겠습니다. 아, 태님하고 영희님하고 또 많은 턴에 우리 멤버분들, 안 멤버분들 날씨가 추운데요. 아, 감기 조심하시고, 진짜 춥네. 지금 사무실이 추워서 난로를 하나 더 틀었는데도 그래도 추워. <laughs> 얼어 뒤지겠다. 야, 몇 년 만에 이런 추운 겨울은 처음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막 손이 시렵네요. 예, 집에 들어가려고요. 오늘은 사랑하는 강아지가 없어요. 아무도 없다, 집에. 혼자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혼자서 밥을 차려 갖고 좀 일찍 먹고, 뭐 오늘은 추우니까 밖에 나가 운동을 못 하고 뭐 거실에 앉아가 운동을 해보든지 뭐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트럼프는 아까 말했지만 너무 쫄 필요가 없어. 막 순간순간 겁은 어마어마하게 나게 만들 거야. 그런데 그럴 때 잘 사야 돼.
그걸 잊으면 안 된다. 트럼프는 전략적으로 상대방에게 겁을 줘갖고 그러고 협상하는 그런 스타일이거든. 그런데 그분이 미친 분이 아니라는 거야. 일국의 대통령을 두 번씩이나 하는 사람이 미친 사람 같나? 그런 거 아닙니다. 미친 척 하는 것 같거든, 내 보니까는. 미친 척을 하는 것 같아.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쫄 필요 없어. 미친 사람은 무서운데 미친 척 하는 사람은 별로 안 무섭지. <laughs> 특히 그걸 알게 되면은. 예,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모르겠는 사람은 낮에 트럼프 방송을 다시 봐. 예, 터는 모든 방송을 이거를 마치겠습니다. 모두들 따뜻하고 편안하고 좋은 저녁 되십시오. 오늘 댓글 달아주신 태연님과 영현님 고맙습니다. <laughs> 아, 우리 태연님 꾸준해. 예, 모두들 즐거운 밤 되십시오. 끝.